킹크랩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이쪽 마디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힘이 조금 들어갈 거예요. 킹크랩 자르시면 이쪽 마디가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마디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잘라주시고 이쪽 요 홈으로 해서 양쪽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펼쳤을 때 살을 이렇게 후루룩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게다리 같은 경우에는 단단합니다. 이쪽 마디 이쪽에 힘을 주고 꺾으시면 이렇게 홈이 생길 거고, 이것도 백에서 구십 살짝 건드린 다음에 이렇게 드시면 되십니다. 아니면 일반 가위 같은 경우는 약하니까 양쪽으로 잘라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몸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킹크랩 배딱지, 배딱지를 열면 여기 이쪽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십니다. 잘라주시면 양쪽으로 한번 제거해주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들어주신 상태에서 반으로 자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대각으로 치면 이게 열릴 겁니다. 이쪽도 대각으로 쳤기 때문에 이쪽 얼굴 모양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킹크랩에 있는 킹크랩에 있는 쓸개 부분은 가위로 툭 건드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건 쓴맛이 나기 때문에 빼는 게 좋습니다. 요쪽 뱃살 부위인데 뱃살 부위 같은 경우는 요쪽 반 잘라주신 다음에 이걸 잡고 쭉 들어주시면 이 심지는 빠질 겁니다. 이거 뱃살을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모래주머니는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깔끔히 제거해 주신 다음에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하면, 그리고 중간에 가위질을 치시면 살이 우중 꽃 모양처럼 나옵니다. 지금 현재 킹크랩 키로수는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